지금 뭐 하고 있어요?
안녕하세요. 현탑TV 현탑입니다. 오늘은요, 밖에 나가지고 운동하고 있습니다. 달리기라는 운동기구, 운동기구 이름이 달리기.
지금 몇 개 했어요?
안 됐어요.
안 셌어요?
제가 좀 살 빠졌을 때 4만 번 하고 그랬거든요. 증거는 없지만 그래도 했었긴 했었습니다.
<laughs>
아빠가 기억을 못해서 그렇지.
그래요. 자, 이제 줄넘기 한번 해볼까요?
네, 알겠습니다. 자, 보세요, 형지.
자, 줄넘기 준비됐나요?
네.
시작! 한 번에 100개 한번 해볼까요? 오.
오랜만에 이걸 저녁에 하니까 좀 힘드네요.
네. 아, 너무, 너무 금방 끝나는 거 아닌가요?
괜찮아요.
<laughs> 오늘 컨셉은 달리기로 끝낼 거예요.
안녕하세요, 현탑TV 현탑입니다. 오늘은요, 줄넘기를 할 겁니다. 한다.
너무 순식간에 끝나는 거 아니에요?
힘들어요. 제가요, 전 달리기를 좋아해서요. 달려볼게요. 나나나나. 이게 이 운동기구 이름이 달리기예요. 하나가 더 올라갈 거예요. 그래가지고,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, 지금 달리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. 그때 했던 거. 실제로 이렇게 높이 달리기를 하나? 잘 모르겠어요.
100만 21, 100만 22, 100만 23, 100만 24. 지금 뭐 하나요?
피하고 있어요.
섀도우 복싱이에요? 바람을 피하고 있나요?
아니요. 라면 먹기 운동을 같이 하고 있어요.
운동하면서 먹으면 체해요.
지금 그 라면 먹기 운동이요.
<laughs> 라면 먹기 운동이에요? 달리기 운동이 아니고요?
달리기 운동이랑 라면 먹기 운동이랑 합쳐진 거죠.
아, 그래요?
전 너무 힘들어서 저밖에 없을 것 같아요.
정말 힘드네요.
면치기예요, 그게?
면치기는 라면에 끊어지지 않게 먹고 안 끊어지게 이렇게 하는 현탑입니다.
응.
오늘은요 줄넘기 해볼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 10, 20, 30, 40, 50, 60, 70, 80, 90, 100.
<laughs> 왜 계속 하지? <laughs> 응.
하려고 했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힘들어요.
응. 힘들어요? 그래도 100개는 했어요?
아, 좀 쉬어야겠어요.
아니, 좀 쉰다는데 왜 바로 달리기래요?
이게 쉬는 거잖아요.
자, 알았어요.
전 이게 쉬는 거예요.
자, 물 마시세요.
난 놈인데 멈춰.
자,
응.
오늘 리발했어요?
아,
아들, 빠빠이 한번 할까?
봐봐.